찐이에요, 진짜로. 진심이에요, 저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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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사용하는 거니까. <laughs> 경기 때 꼭 챙겨 다니는 건데요. 이거는 예요. 근데 네, 코스모폴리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준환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줌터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경기를 갈 때도 그렇고 좀 이동 시간이 긴 편이기도 하고 비행기를 자주 타기 때문에 평상시에도 좀 미스트를 항상 자주자주 뿌려주는 편이고요. 선크림은 꼭 항상 발라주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것이 저의 파우치고요. <laughs> 여기 있는 이 미스트가 제가 평상시에 꼭 자주자주 뿌려주는 미스트이고요. 달바의 비건 미스트 세럼은 사실 다른 미스트와는 다르게 2층상 구조로 돼 있어요. 그래서 잘 흔들어 주신 다음에 뿌려주시면 훨씬 더 촉촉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데, 평상시에 쓰는 건데 이게 카메라 앞에서 하려니까 좀 많이 어색하네요. <laughs> 하여튼 진짜 리얼 강추합니다. 이거 혹시 저 때문에 다시 품절 대란 일어나는 거 아니죠? 이미 품절일 것 같긴 한데. <laughs> 선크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빙상장에서 훈련을 주로 하는 편인데 전등이 반사될 때 너무 피부에 안 좋은 것 같아서 꼭 선크림은 진짜로 필수로 발라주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선크림인데도 불구하고 진짜 수분감이 엄청나고 또 에센스처럼 되게 촉촉한 느낌이 있네요. 메이크업을 진행할 때 메이크업을 <laughs> 해주셨던 실장님께서도 되게 흡수가 잘 돼서 좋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소개해드린 달바의 워터풀 에센스 선크림과 화이트 트러플 퍼스트 아로마틱 스프레이 세럼이 저의 찐 최애템입니다. 당연히 달바의 비건 <laughs> 미스트 세럼과 선크림인데요. 제가 진짜로 쓰는 제품이거든요, 진짜. 나중에 진짜 제가 인증샷을 찍어서 올릴게요, 진짜로. 그 정도로 제가 진짜 찐이에요, 진짜로. 진심이에요, 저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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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사용하는 거니까. <laughs> 특히 미스트 세럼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laughs> 진짜 쓰는 건데 <laughs> 왜 이렇게 진짜 안 쓰는 사람처럼 될까? <laughs> 진짜 쓰는 건데. 진짜 리얼 강추합니다. 네, 그러면 저의 두 번째 아이템은 바로 줄넘기인데요. <laughs> 몸풀 때 자주 사용하기도 하고 피겨스케이팅이랑 스포츠에는 점프 동작이 많다 보니까 좀 줄넘기를 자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보여드려요? <laughs> 찐이에요, 진짜. 이어폰입니다. 제가 평상시에 음악을 굉장히 진짜 하루 종일 거의 듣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이 듣는 편인데요. 평상시에 음악 듣는 걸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이어폰 배터리가 너무 금방금방 닳더라고요. 그래서 한 2개씩 챙겨 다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콜드플레이의 Fix You를 <laughs> 들으면서 왔던 것 같습니다.
다음 저의 스케이트 양말인데요. 하루에 한 번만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연습을 계속 진행하기 때문에 여분으로 이렇게 <laughs> 스케이트 양말을 항상 많이 챙겨 다니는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 때 꼭 챙겨 다니는 건데요. 이거는 테이프예요. 근데 스케이트가 갑자기 무너지거나 했을 때 잡아줄 수 있도록 만약의 상황에 대비해서 항상 꼭 챙겨서 다니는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의 마지막 아이템은 손소독제인데요. 팬분께서 <laughs> 선물을 해주신 아이템이기도 하고 또 아무래도 코로나이기 때문에 손소독을 좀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줌터뷰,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세계선수권 경기가 남아있어서 계속해서 훈련을 하면서 지내고 있고요. 컨디션을 열심히 잘 올리고 있습니다. 기분이 좋으면서도 되게 아쉬우면서도 되게 여러 가지 감정이 들었던 것 같아요. 즐겁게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두루두루 어느 정도 친한 편인 것 같아요. 이제 아무래도 지난 평창 동계올림픽 때 함께 출전했던 선수들도 계셨고 고민을 나눌 수 있을 정도로. <laughs> 네. <laughs> 주로 정해진 음식들을 먹는 편이고요. 고기를 많이 먹는 편인데 뭔가 이것만은 절대 안 먹어라고 하는 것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식단을 하면서 운동을 하다 보면은 너무 힘이 없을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뭐 그렇게 제가 좀 필요하다 싶을 때 또 조금씩 섭취를 해주면서 좀 밸런스를 맞춰가는 것 같습니다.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요? 사실 음식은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안 가리고 다 잘 먹는 것 같고요. 경기 때는 항상 챙겨가는 게 에너지바랑 <laughs> 포카리 세트를 항상 꼭 챙겨가는 편입니다. <laughs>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해 본 적은 없어가지고 그냥 예쁘게 봐주시는 것 같아서 감사한 마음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아, 네네, 봤어요. <laughs> 너무 과찬이시지만 그 어느 포인트에서 약간 닮았다고 하시는지 느껴지더라고요. 느낌이 비슷한 느낌이라고 해도 되나? <laughs> 네. 뭐 되게 저도 경기 영상을 봤는데 되게 예쁘게 잘 <laughs> 잡아주셨다고 해야 되나? 경기를 온전히 즐기는 모습이 좀 더 좋은 느낌을 주지 않나 싶습니다. 얼굴도 한번 했다 인정은 아니지만 좋아해 주시는 거에 감사하다는 느낌. <laughs> 네. 그럼 지금까지 저 피겨스케이팅 선수 차준환과 함께하는 두 번째 줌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코스모폴리탄 구독자 여러분, 오늘 저와 달바가 함께 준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저희 찐 애정템 달바의 두 제품을 무려 10분께 드리는 이벤트인데요. 지금 바로 코스모폴리탄 유튜브 댓글에 해시태그 프리미엄 비건 달바 제품에 대한 기대감을 5글자로 적어주세요. 써보고 싶은 이유도 함께 적어주시면 당첨 확률이 더욱 높아진다고 하니 모두 많은 참고 부탁드려요. 안녕. <laughs> 여사친이 없는데. 네? 형이요? <laughs> 형한테 추천해드려요?